첫째는 좋은 아빠가 될 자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건 저만의 얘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렸을 적에 성장하면서 부모님에게 받은 크고 작은 상처들이 있는데 혹시 저도 제 자녀에게 이런 상처를 주지 않을까. 사실 당연히 주겠죠. 제가 충분히 경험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저희 아버지가 멋진 어른이 되셔가지고 너무 좋은 부자 사이를 유지하고 있지만 사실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된 것도 맞기 때문에 아버지도 아직까지도 그것 때문에 미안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처음부터 좋은 아빠가 되기는 누구나 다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겁이 나는 것 같아요. 금쪽이 티비 프로를 보면 어떤 아이가 에이아이 스피커랑 대화하면서 진심을 말하는 장면을 제가 봤는데 아빠는 어때? 라고 물어보니까 아빠는 나랑 잘 안 놀아줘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의기소침하게. 물론 밖에서 돈 벌어오시느라 바빴겠죠. 그래서 엄마는 어때? 라고 물어보니까 엄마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너무 이제 억장이 무너지는 느낌이 들어서 훗날 저런 상처를 주지 않을 준비가 되면 그때 낳아야겠다고 결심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시점이 뒤로 미뤄지는 것 같아요. 사실 어른들 말씀 들어보면 그 준비 끝까지 안 돼. 일단 살면서 같이 준비해 나가는 거야 라고 하시지만 저는 일단은 그러고 싶지 않아요. 저는 외동아들이기 때문에 타인과 같이 사는 거 자체를 너무 힘들어 하거든요. 배려하는 거를 배운 적도 별로 없어서, 왜냐면 혼자만 끼니 챙기고 혼자만 숙제하고 혼자만 사고 안 치면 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고 회로가 나만 되면 오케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건 훗날 어른이 돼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엄청난 애로를 겪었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적으로 문제라고 생각하긴 해요. 이러한 이유로 저는 타인과 같이 사는 거를 너무 어려워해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후천적으로 익혔지만 배려를 하려면 상대방 입장을 의식적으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한 양의 뇌를 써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회생활 정도는 가능하지만 휴식을 취해야 되는 집에 와서까지 같이 사는 사람을 배려를 해야 한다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기 때문에 결혼 생활을 기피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일 년 정도는 동거를 해봤는데 혼자 있을 시간이 확보되지 않는 게 저는 제일 힘들었고, 변기 커버 올리고 내리는 걸로 제일 많이 싸웠고요. 설거지랑 빨래 바로 하지 않는 걸로 많이 혼났고, 컴퓨터 게임 하는 거 관련해서 많이 싸웠어요. 저는 컴퓨터 게임을 좋아했고 여자친구는 드라마 보는 걸 좋아했는데 여자친구는 드라마를 같이 보지 않는 거를 서운해 하더라고요. 뭐 그런 식이었습니다. 결혼 생활과 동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너무 지난한 역경이 예상돼서 하기가 싫은 것 같아요. 제 편견일까 싶어서 기혼인 친구들한테 많은 조언을 들어봤는데 친구들 또한 제 성향을 잘 아는지라 너는 그냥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활동하는 풋살 모임에서 아이가 있는 젊은 아빠가 많은데 게임 중간에 아이가 아파서 집에 가는 경우가 적지 않아요. 아이를 낳았다면 당연히 그게 도리지만 저는 그런 일을 좀 막고 싶어서 역시 혼자가 좋아라고 생각이 굳어지는 것 같아요. 넷째는 왜 해야 되는지 자체를 모르겠어요. 저희 부모님은 결혼과 출산은 인간의 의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 할머니 시대 때는 자녀의 수 이꼴 생산력이었기 때문에 일단 많이 나왔지만, 제 생각엔 지금 지구 자체가 인구가 좀 과잉되어 있고 경쟁이 너무 파괴적인 수준에 달했다고 생각해서 출산율이 영 점 육이어도 줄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긴 해요. 워낙 생산성이 좋아지고 발전이 돼 있기 때문에 지디피나 인구당 총 생산에는 문제가 없지 않을까. 앞으로는 젊은이들보다 노인들이 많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시대로 접어든다고 하는데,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오히려 젊은 세대들은 내가 늙으면 연금을 못 받지 않을까? 그냥 국민연금 내지 말고 탈코리아 할까? 뭐 그런 걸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군대도 다 다녀왔지만 대한민국에 대한 충성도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이는 갖고 싶은데 결혼 생활은 하기가 싫어서 혼란스러운 상태고요. 그럼 아이만 낳고 결혼 생활을 안 할 수 있냐? 당연히 없죠. 만약에 대리모가 있고 돈이 있다고 해도 정작 제가 어, 어머니가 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내 아이가 엄마 없이 크는 거는 가당치도 않은 생각이고요. 그래서 당연히 결혼을 포기하자로 현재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상당한 시간을 들여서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생존 스트레스가 없고 경제적으로 뒷받침이 되고 정말 좋은 배우자를 찾는다면, 이 여자는 놓치고 싶지 않다는 그런 여자를 찾는다면 훗날 이혼을 하더라도 한 번 정도 가보는 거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실패에 굉장히 너그럽고 돌싱에 대한 편견이 아예 없기 때문에 그 정도로 상황이 좋다고 하면 오히려 안 할 필요가 더 없지 않나. 여기까지가 저의 생각이었고요. 철저히 개인 의견이기 때문에 아, 이 친구는 이 정도로 생각하는구나 정도로 참고하시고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논쟁성의 댓글은 다 삭제할 예정이고요. 앞으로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를 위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컨텐츠가 있다면 꾸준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행복한 연애를 응원하는 피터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